코인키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기분 좋은 화요일입니다. 비오는 화요일, 기분 좋은 화요일 일곱 시 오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격 먼저 보시죠. 기분 좋게 삼천삼백육십일 원, 네, 삼천 원 밑으로 찍고 올라오는 삼천삼백육십일 원. 오늘 삼천사백이십오 원까지 올라갔고요. 새벽간에 이렇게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이 중에서도 우리의 XRP가 가장 성과가 좋고 있습니다. 네, 나스닥이 이 점 육구 퍼센트 급등했기 때문이죠. 이 이야기 과연 우리의 리플은 또 어떤 이유 때문에 올랐고 또 오를 것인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코이린이의 알고리즘을 바로잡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리플의 행운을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라이브의 흔적, 가장 힘들었을 때 흔적들이 고스란히 라이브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삼천백십팔 원, 삼천백구 원 다 역사 속으로, 이제는 삼천삼백육십 원, 다시 사천 원 시대로 약진하고 있다. 저희 멤버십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멤버십 과정이 있는데요. 좀 더 깊이 있게 저희 채널에서 투자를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 유튜브 멤버십 최고급 과정 고량주 과정이라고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공간이다. 사 대 보조지표의 진가 드디어 드러났습니다. 고량주 과정의 승리 축하드립니다. 금싸라기 같은 고량주 과정의 이 강의들을 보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지. 그리고 수익 나시는, 수익 났을 때 어떻게 어떻게 수익 났다 라는 이야기를 어깨 너머로 들어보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자, 가입하신 분들은 코인키스 메인 화면에서 게시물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게시물을 터치하시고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것만 보십시오. 이거, 이거. 왜 지난주 금요일이 바닥이었는지는 이 강의에 다 들어있습니다. 결국 이 판은 바닥 찾기 싸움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제 자세히 보기를 보시면 쭉 이렇게 방법이 나옵니다. 교육하는 방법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왜? 자, 일단 저는, 음, 올드코인으로 한 팔십 점 삼칠 퍼센트 정도, 네, 수익 냈습니다. 한 팔천팔백팔십칠 달러 정도. 이건 단타 수익입니다. 장기 투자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한 천삼백만 원 정도, 네, 단타 수익을 냈습니다. 백삼십만 원 아닙니다. 천삼백만 원 단타 수익. 그리고 어제도 이런, 이런 자리가 있었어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어제 나스닥이 열리기 전에 살짝 흔들더라고요. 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네. 어, 왜 나스닥 시작하기 전에 흔들지? 그래서, 어, 에이다도 그냥 짧게, 짧게 딱 열 배로만 잡아봤습니다. 오십칠 점 사팔 퍼센트. 네. 수익 금액은 천칠백삼십삼 달러. 이것이 이백오십육만 원 정도. 그래서 그냥 단타로 싹 정리 나있다.
진짜 지금 고량주 가입하셨던 분들은 가장 힘들 때 들어왔던 분들이시거든요. 네, 영광의 얼굴들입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사천 원, 오천 원 되고 나서 네, 그때서야 투자를 배우려고 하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때도 배울 수는 있죠. 근데 아깝잖아요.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끝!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어떤 여정을 걸어왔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쭉 떨어졌지만 네, 정점은 이천칠백사십일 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죠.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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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때. 이때가 어떤 거였냐면 어떤 분이 이천팔백 원에, 어, 이렇게 매수를 걸어놨어요. 근데 그 댓글 되게 웃기더라고요. 이천팔백 원에 걸어놨는데 이제, 이제 매수가 됐을까, 자동 매수가 됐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기뻐해야 되잖아요. 근데 되게 댓글이 내용이 약간 쫄아 있어. 어, 나 진짜 이천팔백 원 이거 사실 줄 몰랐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 어, 이런 정, 저점에서 매수할 어떤 능력이나 용기가 없으시다면 그렇게라도 <laughs> 공포에 떨면서 사야죠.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에 그분 댓글에 정답이 들어있어요. 매수는 고통스럽게. 됐습니까? 오랜만에 주옥 같은 네 가지 저희 적어드릴까요? 매수는 고통스럽게. 언제 산다? Buy the top이 아니라, 네, buy the top이 아니라 꼭대기에서 사는 분들이 있는데 파인 곳에서 사, 사야 됩니다. 딥입니다. 그 다음에 나쁜 것이 뭐, 뭐라고요? 좋은 것이다. 이따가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위기는 뭐라고요? 기회입니다. 이 네 가지만 지키면 이 판은 쉽습니다. 근데 말처럼 쉽다고 하기가 절대 쉽지 않죠. 특히 매수는 고통스럽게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까 그분, 네, 그 댓글이 명언이, 명, 명, 명댓글이에요. 이천팔백 원 걸어놨는데 사졌다. 아, 어떡하지? 어떡하죠? 네, 고통스럽게 사셨군요. 이유가 어쨌든 됐든지 간에. 네, 그러니까 지금 수익이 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근데 샀는데 룰루랄라 즐겁다. 와, 오를 것 같다. 매수 버튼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매수 버튼 누르는 순간만 기분 좋다. 그 순간만 좋아요. 그 다음부터는 지옥이에요. 됐습니까? 그래서 투자의 눈을 빨리 뜨셔야 된다. 빨리. 단 한시라도 일 분 일 초라도 빨리. 그리고 남들보 특히 이거는 비교이기 때문에 상대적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됐습니까? 남들이 고량주 할까 말까, 아, 십이만 원 비싼데 이러고 있을 때 이미 들어오면은 수익 난 겁니다. 끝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남의 말 듣지 말라. 남의 말 듣지 말라.
리플은 씹스캠이다. 리플은 사기코인이다. 리플은 오르지 않는다. 리플만 안 오른다. 리플만 오르고 있을 때는 왜 그렇게 느껴지냐면 리플만 오르고 있을 때는 네, 조용히 있거든요. 됐습니까? 근데 더 저 개인적으로 희망적인 건 무엇이냐? 더 희망적인 건 무엇이냐면 저 개인적으로 희망적인 것은 거래대금이 괜찮긴 해요. 네, 백육십구억이면은 그러니까 코인원은 이제 세, 우리나라 삼 대 거래소 중에 삼 위이기 때문에 업비트로 치면 곱하기 한 이십오 정도로 하면 얼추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백이십구억 원, 백육십구억 원을 기준으로 한다면 이 코인원 기준으로도 한 사백억 원 정도 나와줘야 돼요. 못해도 사에서 오백억 원 정도? 이런 정도로 나와주면 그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돼야 되고 그렇게 될 때가 올 겁니다. 그러면 정말 이제 불장이 되거든요. 말 그대로. 그냥 정말 투자 하루하루가 즐거운 그런 투자. 살짝 떨어져도 바로 만회되는 투자. 뭐 그렇게 될 겁니다. 지금은 여러분이 와닿지 않겠죠. 왜냐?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눈에, 여러분 댓글 한번 적어주시고 출발하십시오. 댓글 한번 적어주세요. 눈에, 왜냐면 여러분을 위해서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강조하냐면 세력들이 너를 속이려면 눈속임을 해야 돼요. 바보같이 일부러 내, 아, 내 그 세력들의 패를 다 보여주면서 너 돈 벌게 하지 않아요. 세력은 너의 돈을, 제가 일부러 그 임팩트 주려고 너라고 하는 겁니다. 기분 나빠하지 마십시오. 아니, 구독자 팔만, 팔만 팔천 명 구독자 보유한 그런 진짜 별거 아닌 유튜버의 말에 긁히면 어떻게 됩니까? 요즘 긁힌다는 표현이 있잖아요. 예, 저의 말에 긁히면 진짜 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저, 저, 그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그거 지금 예, 어린아이들이 아니잖아요. 무슨 말에 긁힙니까? 예. 긁혀봐야 본인만 손해입니다. 저는 뭐 운전 이야기를 자꾸 빗대서 이야기를 하는데, 예. 어젠가 무슨 그 이렇게 카페, 제 자동차 이제 카페에 들어갔는데 누가 이제 그 접촉사고가 살짝 났어요. 접촉사고 살짝 났는데, 근데 이제 깜빡이 켜면서 이제 들이, 이게 머리를 들이니, 들이 이렇게 미는 그런, 좀 그렇게 이제 하면 안 되지만 얼마나 급박하면 그렇게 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브레이크 한번 잡아주면 삼 초 걸립니다. 근데 그거 안 비켜주려고 빵 하면서 계속 이제 이렇게 밀고 나가다가 접촉사고가 난 거예요. 근데 그건 누구 잘못일까? 여러분 누구 잘못 같습니까? 근데 당연히 끼어든 사람 잘못이죠. 네. 근데 그 빵 하면서 양보 안 해주려고 하는 사람은, 그분은 백 대 영을 호소하더라고요. 백 대 영. 나는 잘못한 거 없다. 나는 양보 안, 그, 마, 그, 뭐, 그, 그 마음은 제가 이해합니다. 그죠? 네, 양보를 강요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나, 그러나, 끼워놓는다고 이렇게 모르는 잘, 이게 저는 항상 그렇거든요. 제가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어떤 사고가 날 뻔하거나 그러면은 저도 순간적으로 욱해요. 왜냐면 제가 몰랐잖아요. 근데 제가 인지하는 한에서는 저는 교통의 흐름이 방해가 안 되는 한에서는 이렇게, 어, 양보해 줍니다. 아니면 제가 저 차는 진짜 야, 내가 양보 안 해주면 절대 그 저 차는 끼워둘 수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 때는 제가 먼저 비상등을 딱 켜고 살짝 브레이크 밟고 끼워줘요. 그럼 뒷차가 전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의사표현했잖아요. 야, 봐줍시다. 그럼 뒷사람도 나쁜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운전대만 잡으면 다들 나쁜 사람으로 돌변하니까 <laughs> 나쁜 사람보다는 네, 지금, 지금 제가 잡담하는 게 아니라요. 말은 끊겠습니다만 잡담이 아니라 네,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 아니다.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다. 마음을 넓게 써야 된다. 마음이 좁으면 안 된다. 저한테 긁히지 마세요. 왜냐면 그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여러분 기분 나쁘려고 하는 말들이 아니잖아요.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이 단적인 예로 페드워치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지난주까지 삼 대 칠이었죠? 네, 금리 인하 안 한다가 삼십이었어요. 아니, 금리 인하 한다가 삼십이었어요. 금리 인하 안 한다가 칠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코인판이 속된 말로 아작 났습니다. 어, 대부분은 끝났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금리 인하 이제 안 한다. 이제 오를, 오, 올릴 것 같지? 속지 마. 또 떨어질 거야. 예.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혹시 뭐 커뮤니티 공간에 페이크에 속지 마세요. 페이크에 속지 마세요 라는 댓글이 있다고 칩시다. 어디선가 본 것 같습니다. 페이크에 속지 마세요. 올릴 듯 하다가 또 떨어뜨릴 겁니다. 그 무슨 말인 줄 아십니까? 세력에 세뇌당했다. 네. 됐습니까? 네. 세력이 그런 생각하게끔 시키고 있거든요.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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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마음에 든다. 요놈 만만하게 생긴 요놈, 너! 요놈, 너 선지자 좀 해볼래? 좋아, 세력이 내가 특별히 너한테 자, 선지자 배지 줄게. 자, 너는 이제 선지자야. 댓글 달고 다녀. 뭐라고 달까요? 이렇게 달아. 네, 알았습니다. 다 속을 거야. 네, 세력에 놀아나지 마십시오. 네, 진짜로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마음 맞습니까? 저는 제 마음속에 있는 마음을 방송에 표현합니다. 네, 선지자에 속지 마십시오. 눈앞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육 대 삼 됐네요. 리셋 안 했거든요. 연결해주세요. 이제 십오 일 남았습니다. 제가 이십삼 일 남았을 때 시간 충분히 남았다고 말씀드렸어요. 프로야구는 구 회 말 투아웃부터 약속의 팔 회 이런 이야기가 괜히 있는 게 아니다. 네, 팔십사, 아, 나 있다. 팔십사 점 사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됐습니까? 그럼 금리 인하 이제 역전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금리 인하로 들어왔다니까요.
들어오는 것 같다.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다. 이게 아니라 금리 인하 시즌으로 들어왔다니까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도 여러분은 안 믿을 것이다. 열의 아홉은. 왜냐? 왜냐? 가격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그래서 반복할 수밖에 없지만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다. 됐습니까? 바, 세력이 바보가 아닌 이상, 바보가 아닌 이상 내 패를 보여주지 않는다니까. 가짜 패를 보여줘야지 상대방이 속을 거 아닙니까? 포커를 칠 때도, 물론 저는 포커 쳐본 적이 한, 맹세코 한 번도 없지만, 포커를 칠 때도 타짜 같은 걸 보니, 화투 같은 걸 보니, 물론 화투도 안 쳐봤지만 그런 걸 보니 표정을 포, 그래서 포커 페이스라고 있잖아요. 표정으로라도 속여야 될 거 아닙니까? 내 패가 가짜 패인데. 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이 판에서는 순진하게 다 속냐 이 말이에요. 그래도 모르시겠으면 제가 이거, 이거 한번 공포 탐욕 지수도 지금 몇 가지 올라왔을까요? 이제 조금 더 올라오겠죠? 십구까지 올라갔네요. 네, 십구일 때 한번 그 다시 한번 그래도 말씀, 여기, 여기, 여기 중립 안 오겠습니까? 중립. 네, 여기, 여기로 안 옵니까? 이거 혹시? 안 옵니까? 안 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 지금 십삼 번째 열변을 토하고 있는데 헛것 들으신 겁니다. 냉정 이야기에서. 눈앞에 보이는 거에 속지 말라고 제가 계속 이야기했는데 또 그러니까 이건 훈련을 계속 해야 되고 어쩔 수 없어요. 저희 고량지원분들은 혹독하게 훈련시키면 멱살 잡습니다. 멱살. 진짜로. 그리고 이거 제가 오랜만에 보여드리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은 회복하는 구간입니다. 이제 끝자락입니다. 올해 몇, 며칠 남았습니까? 네, 사십 일이나 남았나요? 사십 일도 안 남았잖아요. 이제 한 달 조금 더 남았습니다. 이제는 expansion으로 간다니까, expansion으로. 왜 expansion으로 가나요? 이제 금리 인하가 이제 서서히 드러나니까. 이천이십육 년 오월에 제롬 파월 사임한다니까요. 이제 양적 완화 시작한다니까요. 더 이상 말이 길어지면 잔소리 같으니까 빠르게 보겠습니다. 이 점 육구 퍼센트. 네. 이게 참 웃깁니다. 저는 웃겨요, 그냥. 구글 에이아이 호평. 에이아이 거품론은 노이즈다. 아니, 에이아이는 거품이라면서요. 그러니까 본인 마음이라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인이에요. 투자의 주인은 여러분이다. 이 이미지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거. 투자의 주인은 너야, 너. 됐습니까? 손실이 나도 내가 나는 거고요. 그죠? 수익이 나도 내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익 났을 때 코인키스님 덕분에 수익 났어요. 그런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네가 잘한 거야. 반말하는 거 아닙니다. 임팩트 주려고 그러면 네가 잘한 거야. 여러분이 잘하신 거예요. 됐습니까? 그 리플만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 분들 말 믿, 듣지 마요. 하...
진짜 눈앞에 보이는 것만, 또는 가격 중개하시는 분들, 제 지-, 지인 중에 그때 삼천백 원까지 올랐다가 삼천백 원까지 올랐잖아요. 그때 이제 삼천팔십육 원까지 떨어졌어요. 네, 마이너스 십사 원 떨어졌는데 또 떨어진다. 카톡 저한테 보내는 분이 있었습니다. 제 지인 중에. 용서할 수 없어요. 용서할 수. 그러면 막 오늘 만 원 돼야 되나? 혹시 여러분 그런 거 봐. 오늘 만 원 돼야 됩니까? 그러면? 오늘 만 원 되려면 도대체 어, 그, 그 돈을 어디서 나는데요? 네? 결국 세력한테 조를 거 아닙니까? 세력이 올려줘야 돼요. 됐죠? 팔만 구천 달러 상회 나 있다. 됐습니까? 저는 이 팔만 구천 달러 상회 이거 오늘 뉴스 볼 때 여러분께 이 이미지 보여드렸잖아요. 발췌해서 보여드렸잖아요. 에. 비트코인도 그러니까 막 이런 거 보이, 기억나시죠? 최고, 최고 떨어진 거 이렇게 떨어졌다고. 에? 최고 떨어졌다고. 최고치 대비 절반 떨어졌다고. 어, 이거, 이거 보여줄 때 있었잖아요. 그러면 아, 그런가 보구나. 근데 오늘 김 부장은 몇 시에 하지? 아, 오늘 뭐 스포츠는 뭐 하지? 아, 오늘 저녁에 맥주 먹을까 소주 먹을까? 네. 진짜 네. 그러면 안 됩니다. 데일리 연은 총재 십이월 금리 인하 지지. 감사합니다. 연준 금리 인하 가능성 팔십 퍼센트 껑충. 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제가 이제 저는 항상 결과가 나오면 이야기하거든요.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럴 줄 알았다. 그러나 여러분도 그럴 줄 알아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리 인하로 들어섰습니다. 십이월에 만약에 안 됐다. 그러면 일월에 하면 된다니까요. 미국 삼 분기 지디피 속보치 발표 취소 참고하십시오. 미국 구월 피씨이 발표 연기 참고하십시오. 어, 프랭클린 템플턴 XRP. 자, 리플만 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이티에프가 또 그 눈앞에 보이는 게 전부인 걸로 믿는 분들 중에 또 일부가 댓글에 한 그런 분들이 있었죠. 이티에프 필요 없다. 봐, 이티에프 해지만 하나도 안 올랐잖아. 반영 하나도 안 되잖아. 아, 오늘 만 원 되길 바라십니까? 진짜로? 그분한테 진짜 멱살 잡고 물어보고 싶더라고요. 진짜 오늘 만 원 되길 바라시는 겁니까? 서서히 서서히 효과가 나는 거 아닙니까? 서서히 서서히 효과가 납니다. 찔끔찔끔 올라갑니다. 찔끔찔끔 차별을 줄 겁니다. XRP 이티에프가 뭐 훅 그, 그런 게 아니에요. 아니 진짜 혹시 뭐 이티에프가 나왔는데 출시됐는데 가격이 왜 안 올라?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 제 퀴즈 내겠습니다. 이티에프 영어로 뭐예요? 모르잖아. Exchange Traded Fund 예요. 그건 아시죠? 안다고요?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무시해서. 네, 근데 진짜 퀴즈 이거예요. Exchange Traded Fund에서 exchange가 우리말로 뭐예요? 빨리 적어주세요. 댓글로 빨리 아는 분 적어, 적어주세요. 제가 미리 저의 화를 돋구, 돋구실까봐 미리 말씀드렸는데, 교환하다라고 적을 거면은, 예, 적지 마세요. 예, 영어 잘하는 척하더니 영어도 못한다. 뭐 이렇게 또 교환하다도 모르냐, 적지 마, 적지 마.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알아야 뭔가가 이게 되는 거예요. 됐죠? 예, 제가 뭘, 제가 박학다식해서 그런 건 아닙니다. 저것만 알아요. 다른 건 아무것도 몰라요. 다른 건 아무것도 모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 비트코인 하락은 건강한 리셋이다. 예, 건강한 리셋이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뭐 실수 하나 했다고 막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예. 어제 뭐 그 댓글 난리 났던데 그냥 보면서 웃었습니다. <laughs> 요놈 드디어 하나 걸렸다 해가지고 막 아주 난리를 쳐놨던데, 특히 평소에 좋은 댓글 달다가 갑자기 어제 욱해서 가격 떨어졌다고 욱해서 저한테 하는 분들 다, 다 제 마음속에 찍어놨어. 예. 네? 어? 어, 이분 평소에 좋은 댓글 다시는 분인데, 평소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이런 분인데, 아, 약간 가격 삼천 원 밑으로 떨어졌다고 약간 긁히셨나 보네, 평소에. 여기서 화풀이 하는 거 보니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서 드리는 말씀은, 예, 인성은 언제 나온다? 네, 안 좋을 때 나온다. 한번 나중에 실수 한번 또 해볼게요. 네, 다들 걸려 드십시오. 네, 제가 봐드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 수학 못하고 리플 하나도 없어요. 됐죠? 네. 저는 이렇게 답변할 때 상대가 원하는 답변을 해줘요. 네. 너 리플 없지? 이러면은, 야, 내가 왜 리플이 없어? 보여줘? 예, 이렇게 긁히지 않습니다. 나 리플 있는데 사실 한 개 있어, 한 개. 미안해요. 예. 상대방이 원하는 답이잖아요. 너 리플 없지란 말은 뒤집어서 얘기하면 뭐다? 리플이 없길 바라는 거잖아요. 예, 그럼 없기를 바라는 답변을 해줘야죠. 너 전재산 백만 원밖에 없지? 백만 원밖에 없다고 하면 됩니다. 어떻게 알았어? 아, 나 사실 어제 만 원 써가지고 짜장면 사 먹어서 구십구만 원밖에 없어. 그렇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 네 차 똥차지? 똥차 맞아. 아, 어떻게 알았어? 아, 맞아. 중국산 차야, 중국산 차. 그렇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거기서 긁힐 필요, 예, 긁힐 여유가 있습니까, 여러분? 아, 저는 긁힐 여유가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방송 끝나고 빨리 또 열심히 일해야 돼요. 어, 배고프다 갑자기. <laughs> 사장님 이야기하니까.
네, 이티에프가 내년에 이제 출시가 됩니다. 육 개월 이내 백 개 이상 암호화폐가. 네, 관전 포인트 구만 이천 달러. 과연 일단 구만 달러 지금 비슷하게 왔는데, 어, 일단은 피씨이 지디피는 안 됐습니다. 피피아이는 발표합니다. 요거 제가 이따가 오늘 밤, 이거 오늘이에요. 오늘 피피아이 오늘이에요. 이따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매, 매도 압력 완화, 바닥 찍고 반등, 반등 가능성. 네, 당연히 있죠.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천사백이십오 원까지 올려놓고 조금 약간 소화 매물이 나오고 있는, 어, 그런 분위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어, 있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오늘 방송 재밌으셨나요? 네, 회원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 네, 전 지금이라도 가입하시는 게, 아, 맞다고 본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 투자의 기본 원리는 싸게 사서 비싸게 먹는 것이다. 싸게 사서 비싸게 먹는 것이다. 비싸게 사서 마음 졸일 필요 없다. 가만히 관망하고 계시다가 저점 나왔다? 산다. 고점 올라간다? 판다. 끝. 정말 쉬운 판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정말 쉬운데도 나의 마음속에 있는 욕심과 탐욕, 이런 애들이 자꾸 나를 탐욕주의자로 만들면서 자꾸 고점에서 사게 하고 투자를 엉뚱하게 하게 한다. 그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다. 탐욕과 욕심 잘못이다. 그것을 깨끗하게 화끈하게 청소해드리겠습니다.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 고량주 오시고요. 자, 저희는 이따가 열두 시에 뵙겠습니다. 열한 시 열두 시에요.